안녕하세요. 이박사쌤입니다. 이번엔 대화체 문제를 들어가 봅시다. 대화체 문제는 무조건 30초 만에 마킹까지 끝내야 되는 것입니다. 자, 어떻게 해야 30초 만에 끝날까요? 이렇게 해야 됩니다. 먼저 빈칸의 위치를 확인해. 그 다음에 앞뒤 흘러가는 상황을 봐라 이거죠. 그러면 바로 답이에요. 물론 바닥에 있어야 될 게 해석 능력이죠. 자, 갑니다. I see. 알겠습니다. Can I use my laptop? 내가 나의 노트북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? 방 안에서? Sure, 물론입니다. Of course. We have a PC in the room. 방에 PC가 있습니다만은 당신은 당신 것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해도 좋습니다. 이 말이겠죠? If you want, 원하시면 사용해도 좋습니다. 그때 A가 뭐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B가 이렇게 받아줍니다. We can meet in the room. 우리가 방에서 만날 수 있어. 2 hours before the presentation. 이 프레젠테이션 전에. 근데 2시간 있으니까 프레젠테이션 2시간 전에 방에서 만나시면 됩니다. 그거면 괜찮겠어요? For you? 당신한테? 이렇게 된 거죠. 그럼 A가 뭐라고 했길래 B가 이렇게 대답을 했냐 이거죠. A computer technician, 컴퓨터 기술자가 was here, 여기 있었습니다. 1시간 전에. 아니죠. 언제 내가 리허설을 할 수 있을까요? 프레젠테이션을 위해서. 바로 이거겠죠. 아, 프레젠테이션 2시간 전에 만나시면 됩니다. 이된 거죠. 우리가 모집해야 되냐 이거죠. Recruit, 보다 더 많은 자원자를 모집해야 되나요? 프로그램을 위해서? 아니죠. 나는 편안한 느낌이 들지 않아요. 랩탑을 놔둘 경우에 방 안에. 오케이. 답은 2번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. 대화체 문제는 어떻게 접근하라고요? 바로 빈칸의 위치를 확인하라. 그리고 앞뒤 상황 흘러가는 것을 빨리 읽어라. 그러면 답이 보일 것이다. 이게 풀이법입니다. 오케이. 다음 시간 또 새로운 유형에서 함께 하겠습니다. 반드시 내가 공무원 시험 90점 이상 100점까지 만들어 줄 거니까 내가 하라는 대로 철저하게 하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입니다.